안녕하세요. 고찬혁 PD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BBC 방송사의 그 방송의 인공지능 기술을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연구와 시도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NHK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BBC와 NHK는 세계적으로 공영방송사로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방송 기술이나 이런 거에 대한 연구나 이런 쪽으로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BBC가 인공지능 관련돼서 다른 이제 영국 내 대학들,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대학의 교수들과 함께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이를 방송에 이제 접목시켜서 뭔가 방송 산업을 선도하려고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처럼 NHK 역시 일본 방송 내에 공영방송사로서의 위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NHK도 이제 이 인공지능을 이제 이 방송 제작에 활용하기 위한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그 영국의 BBC하고는 좀 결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영국의 BBC가 이제 방송 제작뿐 아니라 뭐 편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아까 뭐 얘기 드린 대로 그 인공지능 스피커처럼 해서 사람이 이제 그 텔레비전을 이제 조작하는데 이걸 목소리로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연구라든지 굉장히 폭넓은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면, 일본 NHK 연구는 지금 현재 그 방송되고 있는 그런 제작되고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어떻게 인공지능 기술을 집어넣어서 더 고도화, 이제 smart production이라는 개념을 이제 일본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그러니까 제작하는, 방송 제작을 하는 그 프로세스를 인공지능 기술을 도입을 해서 조금 더 스마트하게 이제 고도화시키겠다, 뭐 이런 전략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결이 좀 다른 거죠. BBC가 방송 전반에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연구를 하고 있다면 좀 그러니까 기본적인 연구까지 하는 거겠죠. 근데 이제 일본의 NHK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그런 도움이 당장 돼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방송 제작이라고 하는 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NHK에서 나온 인공지능을 이용한 뭐 smart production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얘기한 곡에 이제 도표가 여기 옆에 제가 이제 노트북에 띄워놨는데, 거기 보면 거기에 기존의 방송 제작 프로세스에 인공지능을 집어넣어서 어떻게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더 그동안에 문제점이 있던 거를 해결해 가면서 더 합리적으로 이제 방송 제작을 하느냐, 뭐 이런 데 방점이 찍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영국보다는. 그래서 우리 이제 영국의 BBC는 방송 전체에 그 변혁을 크게 줄 만한 그런 기술들에 대한 연구를 뭐 하고 있다면, 이제 일본 NHK는 조금 더 당장 사용이 가능한 그런 기술에 대해서 뭐 연구가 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 인공지능 아나운서라는 건 뭐 일본 NHK도 이미 오래전에, 이게 사실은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지금 현재 나온 기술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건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미 그 음성을 합성해내는 기술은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 이 얘기는 몇 번 드렸던 것 같아요. 저희가 특정인의 목소리를 이제 똑같이 만들어내는 거는 이제 사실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게 됐습니다, 인공지능으로. 그 다음에 TTS라고 그래가지고 그 문자를 넣어주면 그 문자를 사실 특정인의 목소리로 읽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개발이 돼서 실제로 이제 상업화해서 그걸 이제 상품으로 제공을 해서 이제 서비스로 사용하게끔 그렇게 하는 회사들이 꽤 있기 때문에 뭐 인공지능 아나운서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뭐 어려운, 그러니까 얼마나 자연스러우냐 하는 정도의 문제지, 이제 지금 방송으로 내보내도 사람들이 아, 사람이 더빙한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할 정도로 상당히 퀄리티가 높아졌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아나운서에 대해서는. 일본에서는 인공지능 아나운서라고 해서 이제 그 CG로 만든 거죠. 이게 비디오는 사람을. 근데 그 CG가 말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이 입이 약간 움직인다든지 뭐 그렇게 하고, 카메라 앵글도 가만히 그냥 똑같은 샷이면 그러니까 미디움 샷에서 버스트 샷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할 수 있도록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음성은 인공지능으로 합성을 해서 특정인의 음성, 아니면 뭐 완전 새로운 사람의, 이게 사람들이 듣기 편하다고 생각하는 음성을 완전 새로운 사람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해서 인공지능 아나운서라는 거를 사실 일본에서도 이미 하고 있고, 뭐 인공지능 아나운서는 뭐 중국에서도, 중국 방송사들도 이미 개발을 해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뭐 여러 군데서 이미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제작을 하는데, 방송 제작에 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데 어떤 특정 이제 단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 그 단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걸 자동으로 다 그 정보를 긁어다가 이 분류를 해가지고 요거를 방송 뉴스에 바로바로 이제 적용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인공지능도 현재 지금 개발이 돼 있고, 뭐 이런 거는 뉴스에 바로 이제 활용해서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재난이나 이런 경우 나타났을 때 기사를 자동으로 쓰게끔 하는 인공지능도 현재 이제 이 NHK에서 연구가 돼서 이제 발표가 됐다고 이제 보고서에도 나오는데, 이거는 뭐 만약에 강이 어떤 강이 있는데 그 강이 몇 센치 넘으면 무슨 경계 경보가 되고 뭐 이렇게 하면 뭐 다 대피하라고 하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는데 이거를 이제 기자가 이제 하면 지금 몇 센치가 넘어가지고 뭐 다 이렇게 뭐 경계 경보가 떴습니다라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로봇이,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이제 자동으로 기사를 쓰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당장 활용을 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조금 더 활용도가 높은 그런 인공지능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편에서 말씀드린 BBC는 이제 카메라가 어떻게 이제 앵글을 잡느냐, 이거 사실 이게 만약에 제대로 학습이 된다면 이게 엄청난 변화인 거잖아요. 카메라맨이 다 필요 없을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카메라가 잡은 앵글을 어떻게 커팅을 넘기냐 하는 거는 PD가 필요 없는 거죠. 커트를 넘기는데 이건 엄청난 변화인데 사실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이게 정확하게 지금 사람이 앵글을 잡는다든지 이런 정도로 카메라 앵글을 잡고 구도를 잡는 거는 상당히 오랜 기간의 학습, 인공지능 학습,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고 계속적으로 하는 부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시간이 걸리고 상당히 많은 투자가 사실 필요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그 그림 중에 어떤 게 좋아서 그거를 이 그림을 선택하고 저 그림을 선택하고는 커팅을 넘기는 이런 작업도 되게 고도의 이 훈련이 된 사람이 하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이걸 한다는 거는 상당한 시간이 사실 필요한데, 이거는 방송에 엄청난 변혁을 가져올 일이죠. 실제로 이게 만약에 가능하게 된다면 앞으로. 근데 이제 그 영국이 이제 그런 연구에 사실 연구를 하면서 뭔가 좀 스케일이 좀 크네요. 이런 연구를 해서 뭔가 방송 전체에 인공지능이 어떻게 적용될 건가. 그리고 얘기 드린 대로 편성을 하는데 인공지능이 편성을 하게 하고 사람이 다 해서 앞으로 편성에 사람이 필요 없게 한다든지, 이거는 방송의 판을 뒤집는 정도의 그런 기술을 한번 시도를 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근데 이제 NHK가 연구하는 것들은 당장 뭔가 이렇게 방송 현업에 가서 적용을 해볼 만한 것들, 안정성, 물론 안정성이 사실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게 나왔다고 해도 안정성이 과연 있는가, 이게 뭐 강둑에 따라서 로봇이 기사를 쓰고 이런 게 정말 안정적으로 기사를 써서 제대로 내보낼 수 있느냐든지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제대로 할 수 있냐든지 이런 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방송에서 테스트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본격화되면 점점 확대가 되겠죠. 근데 어쨌든 이거는 조금 가까운 미래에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거라면 영국의 BBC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방송 전체 변혁이라고 하는 거에 인공지능이 어떤 의미로 활용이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걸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뭐 일본의 그런 연구도 뭐 의미 있고 저희가 사실은 일정 정도 뭐 성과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여주면서 사실 나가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뭐 생각을 좀 해봐야겠지만, 영국이 보여주고 있는 이 과감한 이제 이 실험이나 이런 것들이 저는 또 오히려 눈길이 가더라고요, 실제적으로. 하여간 두 방송사가 좀 결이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KBS가 이제 인공지능 아나운서 얘기를 하고 조금 인공지능 관련된 거에서 관심을 갖고 조금씩 연구를 하고 있는 정도니까, 저희는 NHK 하는 거에 비슷하지만 아직 제대로 된 투자나 이런 과감한 이런 연구를 못하고 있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BBC나 NHK가 어쨌든 공영방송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런 부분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방송사, 이 대형 방송사 얘기를 드렸는데, 아마 이 방송에 대해서는 이런 방송사들보다 오히려 통신사라든지 그다음에 스타트업들이 방송을 어떻게 변화시킬 건가 라고 해서 연구를 하고 이걸 이제 적용해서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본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뭐 시도 차원인 것도 상당히 많이 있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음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